우리가 에스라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에스라서의 핵심은 성전 재건에 있습니다. 성전 재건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상징한다 그랬죠. 왜 이스라엘이 멸망을 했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졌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이스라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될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거부함으로 인해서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고레스의 영을 감동시켰고, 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유다와 베냐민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것, 교회를 건축하는 것, 이것은 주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죠. 그리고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신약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1장에 보면 교회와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1장 23절에 보니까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므로 몸인 교회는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유기적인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머리에 붙어있는 몸이 살아있는 것이죠. 이처럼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데, 사도 바울은 이 유기적인 관계의 핵심을 한 글자로 이야기합니다. 한 단어. 오늘 에베소서 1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유기적인 관계의 핵심을 사도 바울은 복종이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복종. 몸인 교회가, 몸인 성도들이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에 유기적인 관계가 된다라는 것이죠. 생명의 공급을 머리로부터 받게 되는데 우리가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지 아니하면 생명의 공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는 빛을 공급받아야지만이 사는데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빛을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이뤄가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굴복할 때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존재해야 될 이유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기 위함이고 복종할 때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왜 우리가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되느냐? 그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가 복종해야 되느냐? 에베소서 1장 21절에 이야기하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생명, 권세, 통치, 능력 이런 모든 것들이 그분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에게 굴복하고 복종할 때만이 생명을 얻는 존재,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전으로서 지어져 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굴복하지 아니하면 결코 지어져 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복종은 두 가지의 의미로 우리를 나타내 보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 보여요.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 나의 정체성이 어떠한지를 증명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이마에다가 나는 교회 다녀 라고 써붙이고 다닌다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그것은 나의 진정한 정체성이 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런 제자요 성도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복종할 때에 증명되어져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복종할 때 정체성이 나타나 보이는 것이고, 두 번째, 복종할 때 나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 보여지는 거예요. 가치가. 사람들은 세상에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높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뭔가 자기가 주도적으로 일을 이루었다라고 자랑하기를 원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어디에서 가치를 인정받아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 그 가치가 인정받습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저것들은 실패했다라고 인정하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진정한 성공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이들은 순교를 당하더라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또 후대의 인생들이 그들을 존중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 우리의 몸이라는 그런 정체성을 드러낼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각각이 또 그리고 공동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야 됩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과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앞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이렇게 우리는 개인이든지 공동체이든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지어져 가야 됩니다. 이렇게 지어져 가야 되는데 지어져 갈 때에 그냥 지어져 가도록 내버려 두질 않아요. 반드시 필연적입니다. 반드시 방해 세력이 있기 마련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루살렘에 돌아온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성전을 지을 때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짓지 못하도록 방해를 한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경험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있다니까요. 내적이든지 외적인 것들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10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는데 하루에 이 10분을 투자를 못하게 만든다니까요. 내 내적이든지 외적이든지 그러한 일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지 못하도록 하는 방해 세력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방해 세력이 있을 때 우리가 좀 잠시 머뭇거릴 수는 있어요. 좀 잠시 좀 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 방해 세력이 있을 때에 결코 우리가 두 손 두 발 다 들어버리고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는 그 방해 세력들과 맞서 싸울 힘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을 신뢰하고 반드시 우리는 그 성전을 지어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힘을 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방해 세력이 멀리 있을 수도 있지만 가까이에 있을 수 있고 심지어는 우리 집 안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방해 세력들의 힘에 의해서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전을 지어야 하는데, 오늘 5장에서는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다시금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그런 세력들 앞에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속에서 아름답게 지어져 가도록 다짐하며 결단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5장에 보니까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방해했던 세력들을 그들을 이기고 다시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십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보낸 거죠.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보내서 예언하게 만듭니다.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시는데 선지자들을 보내실 때 좀 평탄하고 순적하게 모든 일들이 진행되어질 때 보내시질 않습니다. 좀 뭔가 문제가 있고 갈등이 있고 머뭇거리고 포기하려 할 그쯤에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독려하시고 독촉하시고 강력하게 메시지를 선포하셔서 그들이 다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신 거죠. 지금 성전이 공사가 중단되어진 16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손 놓고 있을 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 하나님이 보내셔서 어떻습니까? 그들에게 예언하게 하시는 거죠. 이 예언의 말씀은 그냥 축복의 말씀이 아닙니다. 단순히 위로의 말씀이 아니에요. 그들이 성전을 포기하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 머뭇거리고 있는 그 상황에 격려하고 독촉하기 위해서 강력한 예언의 메시지의 말씀, 어쩌면 책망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예언케 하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에스라 말씀과 병행의 구절의 말씀인 학개서의 말씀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학개서 1장 1절과 2절 말씀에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러분, 지금 이 백성이 말하기를 할 때 이 백성이 누굽니까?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해야 될 그들, 이 지금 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시켜가지고 성전을 재건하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방해 세력 사마리아 사람들에 의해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되니까 지금 그 사람들의 마음에, 아, 지금은 성전을 건축할 때가 아닌가벼, 지금은 시기가 아니네 라는 그런 마음을 그들이 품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예언의 말씀으로 그들을 격려하고 독촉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때가 기회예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형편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포하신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의 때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황을 따져요. 우리의 형편을 따집니다. 지금 방해 세력이 있으니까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 아무리 우리가 합리화시키고 아무리 우리가 변명하고 우리 자신을 변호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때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드려야 될 때인 것이지, 우리의 상황, 환경, 형편, 여러분 그건 의미가 없어요. 내가 할 수 있을 때 아닙니다. 순종은 즉각이에요. 즉각. 듣는 즉시 행하는 거예요. 방해 세력이 있어서 머뭇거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머뭇거리는 그 순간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루어 드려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머뭇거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생각 가운데 있어야지, 아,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건축할 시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는 변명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서 성전을 재건하도록 독려, 예언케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독려의 말을 듣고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2절에.
이러한 격려의 말, 독촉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움직여서 성전을 다시 재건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씀을 우리가 우리에게 적용해 볼 때 오늘 우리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다 갖고 있습니다. 목사뿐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선지자적인 사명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닌다, 예수님 믿는다 라고 말은 하는데 어떻습니까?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머뭇거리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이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어나야죠. 오늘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지금 그들에게 격려해야죠. 독촉해야죠. 지금은 일어서야 될 때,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될 때, 지금이 구원의 때, 지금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안 돼. 지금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 돼. 라고 우리가 강력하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해야죠. 특별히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올바르게 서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머뭇거리고 있다. 우리 믿음의 지체들이 지금 상황 가운데 전전긍긍하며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다. 시기가 아니다라고 변명하고 있을 그때에 누가 선지자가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런 선지자로 들어서 사용하시도록 우리가 강력하게 메시지를 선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하나님 요구하시는 거죠. 그것을. 그래서 다시 성전 건축이 되도록, 저들이 다시 그리스도인들로 세워져 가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도구로 쓰실 수 있도록 우리 또한 선지자적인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 보면 오늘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유다의 지도자들, 장로들을 돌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5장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공사를 능히 막지 못하고 성전이 지어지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하나님이 돌보셨다라는 그 말씀의 문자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눈이 그들 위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이 그들 위에 있었다. 이것을 우리가 감찰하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쓰시죠. 하나님이 돌보셨다, 하나님이 감찰하셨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뭡니까? 왜 하나님이 감찰하시는 거예요? 저것들 잘못하면 내가 확 그냥 다리를 확, 이게 아니에요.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을 감찰하시는 게 아닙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들을 이렇게 지켜볼 때 저거 틀림없이 잘못할 거야, 내가 매를 때려야지 하고 지켜보는 부모 없어요.
이 아이를 지켜볼 때 지켜보면 목적이 뭡니까? 어떻게 하면 저 아이를 지켜주지? 돌봐주지? 넘어지지 않게 하지? 인도해주지? 이끌어주지? 그런 차원으로 지켜보는 거지. 저거 잘못할 거야, 매를 들어야지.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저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려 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돌보시는 거예요. 유다 장로들을 돌보셔서 성전이 재건되도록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켜 보호하시는 겁니다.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건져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행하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의 눈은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보살피심에 대한 은유적인 그런 표현이죠. 하나님의 눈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향한다라는 것은 엄청난 큰 축복이에요. 아, 하나님 보지 마세요. 아, 제가 죄 짓는 거 불편합니다. 보지 마세요. 이럴 수 없어요. 하나님의 눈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축복 속에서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면 되는 것이죠. 시편 121편 3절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이렇게 지금 유다 장로, 유다 백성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돌보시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방해 세력들이 있다 할지라도 성전을 다시 지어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 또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서 성전은 다시 건축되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16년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 기간 동안 성전 공사가 멈췄었는데 다시 시작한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또 하나님의 그 보낸 선지자들의 격려로 인해서 다시 시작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또 다른 연약한 지체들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스스로 아닙니다. 그래서 신앙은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더 영적인 의미로 보면 되어지는 거예요. 되어지는 거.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역사로 되어지는 거지, 뭐 내가 남들보다 좀 더 잘하니까 이래서 된다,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성전 건축이 이루어져 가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본문 하반부에 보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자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권세자들을 대할 때에 좀 그 올바른 태도를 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될 때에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니까 다 돼. 어쩌면 그것도 교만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일을 행해 나가시지만 우리 인간이 취해야 될 태도 역시 있습니다. 관계성 속에서 보여야 될 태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전을 방해하는 세력들에게 대해서 어때요? 야, 하나님이 한다는데 뭐? 야, 하나님이 한다는데. 여러분, 이것이 당당한 것처럼 보이지만 대단히 어리석고 그들을 무시하는 처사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예루살렘에 돌아온 유다 백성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권세자들 앞에서도 겸손함으로 그들은 나갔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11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그러니까 유다 백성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한 거죠. 권세자들에게 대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는 것뿐이다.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었던 솔로몬이 건축했던 것을 우리가 그냥 완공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자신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고 또 하나는 이미 지어졌던 성전을 우리가 보수 보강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 것이지 당신들의 권세에 반해서 우리가 반역을 일으키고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라는 것을 강력하게 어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크게 조심해야 될 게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참 중요하고 좋은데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을 싸잡아 버리면은 그것만큼 위험한 것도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권세자들에게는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겸손함으로 그들을 존중하고 겸손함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세에 대한 굴복도 필요한 거예요. 왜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에 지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명하신 것이고 이미 일찍이 솔로몬 때부터 이루어진 일을 우리는 행할 뿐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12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권세자들 앞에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셨다. 그래서 이 성전이 헐어졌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신들이 멸망을 했던 그 원인, 그리고 성전이 파괴되어졌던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자신들을 포함한 조상들의 죄에 의해서 된 것이고, 우리는 그러한 죄 가운데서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성전을 짓는 정도에 불과하다라는 것으로 자기 자신들을 낮춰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연약함, 죄에 대해 분명히 인식하고 회개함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성전 건축이 어떠한 반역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앙을 회복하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이런 지혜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해서 막무가내로 아무 그 생각 없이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전이 파괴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포로로 잡혀가는 것은 어쩌면 필연적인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위배했으니까. 그런데 성전을 재건하는 것도 하나님의 필연적인 뜻에 의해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패망도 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어때요? 성전도 재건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과 삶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인 싸움 싸워 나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뜻을 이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뜻을 이뤄갈 때 여러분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태도예요. 보인 태도.
저들이 속임수나 술수나 편법을 쓰지 않았어요. 여러분, 정공법이란 거 아시죠? 정공법. 무엇인가 일을 해 나갈 때에 속임수, 술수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들은 정당하고 당당한 방법을 썼다라는 거예요. 눈 가리고 하면 될 것 같죠? 여러분, 저들이 짓지 못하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높게 바리케이트 같은 걸 쳐놓고 보이지 않게 해놓고 안에서 그냥 대충 싸바싸바 이렇게 지어가지고 우리 하나님 성전을 짓는다? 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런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면은 시간이 더딜 수 있을런지는 모르지만 정정당당한 방법으로 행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들을 드러낼 때인 거예요. 속임수를 쓰는 것, 편법을 쓰는 것, 술수를 쓰는 것은 누가 좋아하는 겁니까? 사탄이 좋아해요. 고발하는 자, 참소하는 자, 사탄이 그걸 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될 우리들이 편법을 쓴다? 여러분, 이게 옳습니까? 속임수나 술수를 쓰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행해 나가는 것. 오늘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해야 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림에 있어서 당당하게 자기 자신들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과 또 지금 권세자들에 대한 자신들의 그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했다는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성전을 지어 갔던 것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항상 세상에 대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당당하게 고백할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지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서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할 때에 성도는 항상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신앙의 고백도 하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 섭리를 드러내는 통로가 되도록 늘 우리 자신들을 당당하게 세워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전을 짓는 자로서 이러한 자세를 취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게 되는 그러한 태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당당함을 드러낼 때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과 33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죠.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당당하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나타내 보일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으로서 아름답게 지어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치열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이 순간부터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 가시고 준비되어져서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